이성수의 블랙박스입니다. 자, 오늘은 어, 주식 역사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의 이야기인데요. 자, 우리나라 천구백육십 년대에서 팔십 년대에 풍미했었던 큰 손이 있습니다. 자, 이 우리 시청자님들 중에서도 아실 만한 분들 계시리라 생각이 되는데요. 뭐 광화문 큰손이니, 그리고 뭐 백할머니, 그리고 칼미러, 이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분들, 그 당시에 큰손, 큰손들이 어떻게 매매했었고, 그렇다면 그 매매한 그 스타일을 보게 된다면은 지금 시점에서도 어, 투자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세 명의 어, 큰손의 역사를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요, 광화문 큰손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아마 많은 분들께서 이 광화문 큰손이라는 이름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자, 천구백팔십 년대 증권가의 큰손이었습니다. 예, 천구백칠십팔 년에 어, 주식시장에서 어, 주식시장에 백억 원을 들고 와서 건설주에 투자를 했는데 대박이 났다고 하죠. 자, 그 돈으로 해서 이제 주식시장에서 투자를 할 때 팔십 년대 초반에 거래대금의 전체 주식시장의 거래대금의 삼십 퍼센트를 이 광화문 큰손이 만들었다고 합니다. 자, 그만큼 어마어마한 자금력이었다 볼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런데 이 광화문 큰손의 매매, 아, 이 별명이 왜 큰, 어, 광화문 큰 곰이었느냐 하면은 바로 매매하는 거를 곰처럼 무식하게 매매했다고 합니다. 살 때는 우르르 샀다가 팔 때는 또 우르르 파는 그러한 매매 패턴을 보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광화문 큰 곰 같은 경우 어, 이 구십 년대 넘어갈 즈음에 이 팔십 년대 후반에, 후반부터 해서 구십 년대에 어, 매매를 좀 무리하게 하면서 어, 이 오히려 명예를 많이 잃었다고 합니다. 손해도 많이 보고 그러면서 증권가에서 오히려 회피하는 그러한 경우가 있었다고 하는데 이 부분 뒤에서 한번 다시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육십 년대, 팔십 년대 사이에 유명한 또 증권가의 인물 중에 한 분이 백할머니입니다. 이 백할머니, 말, 이 별명대로 백시성을 가진 할머니입니다. 자, 이 할머니 같은 경우에는, 어, 이 평양에서 육이오 전쟁 때 넘어 내려왔다고 하는데요. 자, 빈손으로 넘어 내려왔다고 합니다. 피난 내려와서 이제 한국에 정착을 하셨는데, 자, 뭐 장사를 힘들게 해가지고 모은 돈으로 칠십 년대부터 해서 본격적으로 어, 주식 투자를 했다고 합니다. 어, 칠십오 년에 중동 붐 때 큰 돈을 벌었다고 하고요. 그리고 천구백칠십구 년에 십일육 사태 기억하시죠? 예, 박정희 대통령 시해 사건이 있었을 때 그때 이제 주가가 폭락을 합니다. 그때 이 백할머니는 용기를 가지고 저가에 매수를 해가지고 일주일 만에 상한가에 매도하는 그러한 그 뭐라고 그랬죠? 일화를 남겼다고 합니다. 정말 용기 있는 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이 백할머니의 매매 스타일이요, 우리가 지금 봐도 배울 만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이 백할머니 같은 경우에는 사회적으로 기여를 하는 그러한 종목을 투자한 다음에 한 이 년 내지 삼 년 정도 들고 있다가 시장이 과열권에 들어가게 되면은 그때 매도하는, 지금으로 치자면은 가치 투자하는 장기 가치 투자 스타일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 그리고 이 할머니의 특징은 어, 이 돈은 많지만 어, 검, 검소한 그러한 성격이라고 합니다. 증권사 객장에 나타날 때 보면은 한 이십 년 가까이 입은 코트를 남루하게 입고 나타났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어, 세 번째 인물은요, 어, 이 칼 밀러라는 사람인데, 어, 이게 별명이냐? 이 본명입니다. 어, 그런데 이게 한국 증시랑 무슨 상관이 있다고? 이 칼 밀러라는 사람이 한국에 귀화를 해서 민병갈이라는 이름으로 어, 우리에게 알려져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그 미국 태생 분이신데 천구백사십육 년에 이 차 세계대전 막 마쳤을 때 우리나라에 중위로 처음 방문을 했었다고 합니다. 그때가 인연이 돼가지고 한국에 계속 있게 되셨는데, 어, 칠십 년대에 한국에는 없는 어, 서구식의 투자 기법을 도입하면서 수익을 많이 냈다고 하고요. 그때 당시 이제 홍콩의 어, Far East Economics Review라는 잡지에서 평가를 내리기를 아시아 최고의 펀드 매니저고, 그리고 존 템플턴 경이라고 해서 가치 투자의 귀재가 있습니다. 그분도 돈을 맡겼다. 그러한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 어, 중소형주와 보험주로 해서 큰 수익을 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어, 벌은 돈으로 이 칼 밀러, 어, 민병갈 씨 같은 경우에는 어, 천리포, 태안반도 쪽에 있죠. 천리포 쪽에 어, 이 그 수목원을 만들어서 여유 있는 삶을 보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세 명의 큰손들의 특징을 보게 되면은 일단 광화문 큰손 같은 경우에는 말년에 좀 무리한 매매, 어, 여러 가지 뭐 신용대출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통해서 매매를 해서 오히려 낭패를 봤다는 점, 큰손이라도 무리하게 투자하는 것은 큰 무리가 따른다는 점 배워야 되겠고요. 그리고 백할머니 같은 경우에는 우량 기업을 매수해서 장기 보유한다라는 점, 이 점 우리 배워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이제 근검 절약하셨다라는 점이 중요한데요. 사실 우리 주식 투자에서 돈 많이 벌었다 하신 분들 보게 되면은 이 돈을 좀 펑펑 쓰십니다. 아, 쉽게 얘기해서 뭐 술집도 하루, 하루 한 번 술집에 천만 원짜리 이런 술 드시는데 검소하게 하시는 것이 좋겠고, 그리고 민병갈 씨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수익금, 주식으로 벌은 돈을 사회, 우리나라에 환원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이 점 우리가 어, 이 큰 손들 사이에서 우리가 배워야 될 점들 아닌가 생각됩니다. 특히 저는 칼 밀러 씨가 가장 마음에 듭니다.